안녕하십니까, 맥도날드. 오늘 알바를 면접을 통과해서 맥도날드 일 일차, 자 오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마스크를 안 끼고 영업을 시작하기 시작했다. 이제 곧 시작이구나. 일단 버거 준비 다 돼있고. 어서 오십시오 손님. 안녕하십니까. 무엇을 들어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여기 그 불고기 버거 세트 있잖아요. 이번에 그 롯데리아 프로모션으로 포로로 나왔다는데.
맥도날드고요. 여기 불고기 버거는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없고요. 불고기 버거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그 포로리 살려고 햄버거 먹는 건데 포로리 주세요. 그 장난감.
아, 그 장난감 해피밀.
해피밀 말고 롯데리아 그 세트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해피밀 이 새끼야 말 들어.
어린이 세트.
뭐였지?
그거는 그 다른 거 뽀로로예요. 뽀로로. 롯데리아 거는 없고요.
아, 몰라요. 빨리 주세요. 현기증 간단 말이에요.
일로와 이 새끼야!
어,
여기 롯데리아 아니라고!
안 돼!
꺼지라고! 맥도날드! 맥! 도! 달! 드! 야, 나가. 알아들었으면. 저 앞에 롯데리아인데 맥도날드. 어서 오십시오.
어, 아이고 허리야.
아, 안녕하세요 손님, 반갑습니다.
아, 예.
맥도날드입니다. 무엇을 드릴까요?
그 젊은 양반님 잘 나가는 게 뭐예요?
매운 거 좋아하세요? 맵찔이세요?
아무거나 세트로 하나만 주세요.
아, 맥도날드 핫스파이시 치킨버거로 드릴게요.
예, 그거 세트로 하나 주세요.
예예. 아, 나왔습니다 손님.
아, 예, 고마워요.
예, 등 대세요.
예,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예.
아, 그래도 정상적인 손님이 있네.
여기요.
아,
예, 손님.
혹시 주차 어디다 해요?
아, 주차는 바로 옆에 주차 공간인데요, 이 새끼야.
여기 주차해도 돼요?
예, 예, 주차하셔도 됩니다.
예.
예, 예.
그 젊은 양반, 아, 내가 이 콜라를 다 먹었는데 이 리필 되나요?
예, 예.
아니, 그,
맥도날드는 정책상 리필이 안 되는 그거, 그 정책이 있어가지고요.
아니, 다른 데는 다 리필 해주던데 여는 왜 안 돼요?
아, 여기는 정책상 리필이,
정책이 뭐고 손님이 왕 아닙니까? 저, 딴 데는 막 해주던데.
아, 여기는 손님 그거, 거기, 여기는 안,
이 젊은 양반이 그 삶을 얼마 안 살아봐서 몰라.
손님 여기는 안 돼요.
해줘, 이런 데는. 그러면은 어, 이게 햄버거 아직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 이것도 리필해줘요.
예, 예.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손님, 아니 드셨는데 햄버거를 리필을 어떻게 해드려요?
맛이 없어, 맛이. 저는 해주던데.
아니, 어떻게 해주시는데요 저기는?
아니, 저는 막 싹 해갖고 빡 해주던데 왜 이거는 안 돼요?
드신 햄버거를 어떻게 리필을 해드려요 선생님?
아니, 한 입밖에 안 먹었는데. 예.
앞으로는 안 되는데 콜라 한 번만 더 리필 해드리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제.
아, 예.
예, 콜라 리필 해드렸어요.
아.
예, 어서 오십시오. 뭐 드릴까요?
치즈버거 하나만 일단 주시고요.
예, 치즈버거 세트요.
그 에, 세트인데 그 치즈는 빼주세요.
<laughs>
아니 제가 치즈 알레르기가 있어 갖고 그 유당불내증하고.
아니 그럼 치즈버거 말고 치즈버거 말고 딴 거 드시면 되잖아요.
예?
딴 거.
아니 치즈버거가 먹고 싶은데 어떡해요?
치즈를 못 드신다는데 왜 치즈버거를 드세요, 손님?
치즈버거 주세요. 치즈 빼 갖고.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예. 신놈 아니 치즈버거 치즈를 빼서 처먹어.
어?
아 예, 손님 주문 완료됐습니다. 자, 여기 여기 있습니다.
예.
예, 손님 맛있게 드십시오. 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이거 그 아메리카노도 팔죠?
아 예. 아, 꽈찌쭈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닌데요? 왜 그러세요?
예, 예, 뭐, 뭐 드릴까요?
그 아메리카노하고 케찹 열 개만 주세요.
아메리카노 케찹 열 개요? 버거를 시키셔야지 그 케찹을 드릴 수가 있는데.
에이, 다른 거 사도 케찹은 주셔야죠.
아 예, 나왔습니다. 자, 여기 받으세요. 등 대세요.
예, 예, 예.
예. 자, 케찹
감사합니다.
케찹 쳐 받아가세요. 예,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가 이거 맛없는 햄버거를 먹다가 목이 맥혀서 그러는 콜라 리필 한 번 더 돼요?
아니, 할아버지 콜라 리필은 이제 안 돼요, 할아버지.
아니, 쪼는 해주던데?
아, 여기는 안 된다고요.
아니, 쪼는 해주는데 왜 이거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요즘 젊은 양반들 이래갖고 어?
이런 씨 새끼 일로 와봐. 안 된다고. 이 새끼 black consumer 이 쌍놈의 새끼가. 이 새끼야. 아, 손님들 별일 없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아, 뭔 소리야, 씨.
저기 주문 한 번만 더 할게요. 그 에그 불고기 버거에 에 그 계란은 좀 빼주세요.
아니 그럼 불고기 버거 드시면 되잖아요, 선생님.
아니 그 에그 불고기 버거는 그 빵이 다르단 말이에요.
아니 빵 똑같아요, 손님.
아이 그 딴 데서 그 그 버거 빵 자체가 이 달랐다 이 말이에요.
아니 불고기 버거를 처먹으면 되지 왜 돈을 더 내고 에그 불고기를 처먹는 거예요. 에그를 빼달라고 하고 확 그냥 뽕알을 빼볼라. 에그 불고기 버거인데 에그를 뺀 버전 나왔습니다.
예.
불고기 버거 나왔고요. 예, 손님 뭐 드릴까요?
그 밀크쉐이크 하나 하고요. 그 케찹 열 개만 더 주세요.
아니 케찹 뭐 하려고 그렇게 열 개씩 가져가요, 아저씨.
아, 저기는 주는데 왜 안 줘요, 여기는?
아이 저기 가서 해요. 저기 가서 그럼.
아니, 저기는 내가 원하는 게 없어. 밀크쉐이크 여기만 맛있어.
아 여기도 밀크쉐이크 완판이요. 방금 내가 하나 먹어서 끝났어.
아, 저기 있는 게 보이는데 무슨 소리요?
아이 없다니까요, 아저씨. 아이 무슨 케찹 열 개씩까지가 쉐이크 하나 시킨대.
아, 케찹 안 주면 나 안 가. 안 주면 안 가.
안 가? 가지마 이 새끼야. 가지마.
어, 뭐야.
가지 말라고.
케첩, 케첩 여기 있네.
가지마.
케첩 여기 있네.
가지마 이 새끼야. 가지.
요, 주문받아요.
아 예 예. 예 선생님들 뭐 뭐 뭐, 뭐 드릴까요?
아, 예, 빅맥 세트 열 개만 주세요.
아, 아 선생님들 그 안에 들어오셔서 주문하셔야 되거든. 여기는 드라이브 스루라 차,
드라이브 스루라 여기서 빨리 주문하려고 왔는데요.
아 차가 있으셔야 돼요.
아니, 이동수단인데 왜 지금 그러시죠?
그, 그러시다가 교통사고 나요. 차가 빠르게 와서 칠 수도 있으니까 안에 들어오셔서 주문하세요.
아니, 차 없어요, 지금.
아 훔쳐 오시든가!
빨리 주세요.
아, 저기 차 오네. 빅맥 세트 열 개요? 아니, 앞으로 여기서 주문하시면 안 돼. 사고 나면 어떡할라 그래. 어이구.
어, 상품
아이, 존나 안 받아지네 이거. 아유, 쳐와서 받으라니까 돼지 새끼 이거.
아, 아따, 여기는 알바생이 버거를 던지네.
야, 들어와봐 빡빡이. 야, 받았으면 나가 이씨.
아이고, 아이고, 아, 오, 뭐야?
뭐, 뭐요?
지금 유령차가 지나간 것 같은데요?
<laughs> 고스트 차인가 뭐지? 아니, 무슨 여기 이상한 사람밖에 없어.
어, 에이저트 버거 세트랑 해피밀 하나 주세요.
바로 준비됐습니다.
아, 나 알바님 이거 이거 좀 치워주시겠어요?
예, 여기 있습니다.
제 죄송해요.
어떤 저 새끼 뭐하는 새끼야 대체?
버릴 데 없어 쓰레기.
스스로닷컴이라고 법 그거에 관련된 게 있는데 거기에 뭐 누가 하나 민원을 하나 썼어요.
예. 예, 예. 예.
요 맥도날드에서 케첩을 달랬는데 안 준다는 민원이 들어와서
아, 여기는 여기는 맥도날드예요, 선생님.
잘못 찾아왔네.
예, 아, 거기는 그 다른 데예요, 선생님.
미안해요.
여기 그 빨개 벗고 입장 금지야, 이 야! 예?
빅라주 가결.
빅라 주카결이요? 그게 뭐예요?
님 문진이에요? 빅맥 라지 세트 주시고 카드 결제로 한다고.
예, 알겠습니다.
아, 피 빼.
아, 방금 뺐어요.
알아.
알아?
아니, 알았으니까 빨리 해주시라고요.
이런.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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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맥 하나 주세요. 빅맥 다 잡고 빅맥. 왜 빅맥 안 준대?
자, 여기 빅맥 나왔습니다, 선생님. 예. 아, 선생님 혹시 그 유명하신 분 아니세요?
뭐, 뭐 새끼야? 어쩌고?
아, 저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 하나만 더 시킬게요. 그 치즈 스틱 하나만 주세요.
<laughs>
치즈 빼주셔야 돼요.
아, 스틱 달라는 말씀이시죠? 스틱 드릴게요. 선생님 받아가셔야죠, 스틱. 음, 받아가셨네. 하늘로.
야, 이거 햄버거 이물질 났어.
네. 이물질 나왔다고요? 이물질이 왜 나와요?
이물질 났으니까 이물질 났댔지.
<laughs>
이물질 내가 먹었어.
아니, 그럼 선생님 없잖아요, 이물질이. 뭐 사진에도 찍어 놓으셨어요?
아니, 내가 이물질 먹었다니까. 내 집어띠야. 이거 어? 내 봤어? 봤냐고.
타임하는 건데 씨발 새끼야.
그거 이성균 아니에요? 못 봤으니까 이물질 그 달라고 하죠.
이물질 내가 먹었으니까 못 본 거지. 응?
아니, 이물질을 보여주셔야지 저희가 보상을 하죠, 선생님.
어? 이물질 났는데 내가 못 보고 먹어 안 만들어봤어? 어? 내가 먹었으니까 내가 는 거지. 내가 먹었으니까 어? 이거 어떻게 꺼내? 어? 너 너 너 너 몰라?
꺼내드려요? 여기 이물질 나온 거 봤어요?
질이 나와요?
<laughs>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미친놈아. 얘는. 아니, 쟤는 왜 나와 또? <laughs> 아니, 씨발 진짜.
아니, 이물질 났으니까 이물질 났다지.
아니, 이물질.
햄버거 안 만들어봤냐고.
아, 미안합니다. 이물질 안 나왔다고.
햄버거 만들어봤냐고. 어? 한 번도 안 만들었지?
핸드림은 햄버거 내가 만들었으니까 임마.
어? 이거 뭔데? 네가 뭔데 나한테 참견인데? 어? 어?
아저씨, 햄버거 이물질 안 났으니까 나가요.
이물질 났다고. 한 번 달라고. 아, 봐라 봐라.
야, 이 세계 나가.
어? 나 나.
여보세요, 예.
아, 예, 경찰서죠?
해피 경찰서입니다, 예.
아니 여기 아저씨가 아니 뭐 이물질이 안 나왔는데 이물질 나왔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시는데 이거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진상손님.
안 된다고.
아, 예, 예, 금방 갑니다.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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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경찰 신고할 거야.
아, 또 이 사람이야? 그 이 사람이 그
너 나가라고.
예예.
좀 사연이 있습니다. 그 브이알챗에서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갑자기 정신적인 이런 고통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되셨습니다.
그 브이알챗 아무탈 모르면은 간첩이라는 브이알챗의 아무탈?
예예예. 이분 다시
어머, 팬이에요 아무탈님. 어머.
예, 브이알챗으로 다시 모셔갈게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저씨들 영업 끝났으니까 나가요 다. <laughs> 저 새끼 또 왔어.
아, 그 나가기 전에 한 번만 더 콜라 한 잔만 주세요. 그 탄산 빼가지고.
아니 그럼 에이드 다른 거 뭐 드시면 되잖아요 선생님.
아니, 그건 콜라 맛이 아니잖아요. 아, 빨리 주세요.
아, 여기 콜라 슬러시 여기 나왔습니다 선생님. 다시 오지 마세요.
아, 아, 예.
예. 아, 이제 마지막 한 손님만 받고 끝내야겠다. 아, 영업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 몇 시야 지금?
똑똑.
뭔 소리야?
주문 받아요?
<laughs> 어떤 새끼가 휠체어를 타고 드라이브스루를 와, 미친놈아!